아, 여보세요?
아빠! <laughs>
응, 하빈이구나. 응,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응.
근데 아빠, 네, 우리 학교 준비물 뭔지 아세요?
학교 준비물? 글쎄, 아빠가 잘 모르겠는데.
네, 우리 학교에서 인물화 그린다고 했는데 거기 준비물이 크레파스인데 제가 크레파스가 없어서 그런데 크레파스 오는 길에 딱 하나만 사주시면 안 돼요?
응. <laughs> 아, 학교에서 크레파스 가져오라 그러는구나.
네!
준비물이라고?
네!
아유, 그 사줘야지. 아빠가 그러면 크레파스 사가지고 오늘 들어갈게.
진짜요?
아, 그럼, 그럼.
<laughs> 우리 아빠 최고!
사가지고 가야지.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이따 보자.
네, 아빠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아싸! 크레파스 샀는다! <laughs> 어젯밤엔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모습으로 한 손에는 크레파스를 사가지고 오셨어요.
사가지고 오셨어요.
그릴 것은 너무 많은데 하얀 종이가 너무 적어서 아빠 얼굴 그리고 나니 말았어요.
잠이 들고 말았어요. 밤새 꿈나라에
아기 코끼리가 춤을 추었고 크레파스
병정들은 나뭇잎을 타고 놀았죠.
어젯밤에 달빛도 아빠의 웃음처럼 나의 창에 기대어
포근히 날 재워주어요.
그릴 것은 너무 많은데 하얀 종이가 너무 작아서 아빠 얼굴 그리고 나니
잠이 들고 말았어요. 밤새 꿈나라에 아기 코끼리가 춤을 추었고 크레파스 병정들은 나뭇잎을 타고 놀았죠. 밤새 꿈나라에 아기 코끼리가 춤을 추었고 크레파스 병정들은 나뭇잎을 타고 놀았죠. 나뭇잎을 타고 놀았죠.
차렷 경례!
크레파스 경례!
나도 경례!